올해는요. 올해는 독감하고 코로나하고 차이가 증상의 차이가 그렇게 많지 않은 그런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특히 여기 보이는 이러한 증상들, 콧물, 그죠? 콧물이 과연 무슨 증상일까요? 감기나 독감 증상 아닙니까? 열 나는 것도 독감 증상이죠? 또 피곤한 거, 왠지 전신 무력감, 이런 것들이 다 사실 요 세 가지가 사실은 독감의 전형적인 증상인데, 또 사실은 이게 델타 변이의 바이러스의 주요한 증상이거든요. 그래서 그것에 대하여 올해는 가을, 겨울이 다가오면서 이것이 더욱더 심해질 것이다. 구별이 안 되는 것이, 이런 뉴스가 월스트리트 저널의 그 최신에 실렸기 때문에 좀 보겠습니다. 네. 자, 지금 말씀드렸듯이 거기다가 덧붙여 갖고 이 또 정신 통증까지, 그죠? 근육통 같은 거 다 일어날 수 있는데, 이것이 다 사실은 두 가지 질환을 알 수 없게 하는데, 이게 더울 때는, 날씨가 더울 때는 여름철에는 큰 상관이 없는데, 이제 벌써 오늘이 10월 5일 아닙니까? 날씨 더워지고 이러면은, 추워지고 이러면은 찬바람 불면 이제 드디어 독감의 시즌이 오는 겁니다. 자, 그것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. 대체적으로 다 비슷비슷한데요. 네. 이번에 백신을 맞은 다 2차 접종까지 끝내신 분들인 경우에는 더 비슷해질 수가 있어요. 네. 이 델타 변이의 전형적인 증상들이 많이 이렇게 좀 감소되고 그냥 독감 비슷한 증상으로 그냥 콧물이나 좀 나오고 재채기나 좀 하는 정도로도 이 델타 변이의 돌파 감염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. 네. 알레르기 비슷한 증상 같은 것들도 저는 안 겪었는데 생긴다면은 역시 델타 변이의 돌파 감염일 수가 있는 거예요. 백신을 두 번 다 접종한 분들인 경우에는. 네. 그래서 좀 기침 좀 하고 이런 거 있지 않습니까? 네. 그리고 이제 보통 우리가 그러면 독감하고 꼭 구별한다면은 입맛의 변화라든지 냄새가 잘 못 맡는다든지, 그러니까 맛의 변화와 냄새의 변화가 있을 때는 그건 전형적인 델타 변이 바이러스의 증상인데 사실 그게 없을 수도 있어요. 네, 그래서 냄새를 못 맡거나 맛을 못 느끼거나 하는 증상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. 델타에 걸려도. 그렇기 때문에 그것도 역시 그렇게 구별할 수 있는 대상은 못 돼요. 네.
그리고 아이들에게도, 아이들이 또 감기나 독감에 많이 걸리죠. 사실은 겨울철 다가오면 애들이. 네, 애들인 경우에 그러면은 그 코로나 걸린 것과 독감 걸린 것과 무슨 차이가 있느냐? 역시 구별이 어렵다. 역시 애들이 걸린 경우에 구별이 어려운데, 근데 이제 특이한 점은 아이들인 경우에는 성인보다 다 아시다시피 왜 장염이 자주 걸리잖아요. 그죠? 애기들 키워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. 감기에 걸리면 장염이 같이 걸리고, 사실 장염이 걸렸는데 그게 원인을 알고 보면 감기 때문인 경우가 있고, 뭐 헷갈리죠. 그래서 애들은 그 이 소화기, 저기 그 호흡기 쪽에 그 감염이 되면은 꼭 위장관 쪽에 같이 감염이 온다는 거. 네. 그런 점이, 그러니까 애들이 만약에 위장관 증상이 있을 경우에는 그게 또 사실은 델타 바이러스에 감염이 됐거나 또는 독감에 걸릴 수도 있다는 것이죠. 네. 물론 나중에 더 이제 심해지죠. 그것이 치료를 안 하게 되면 애들인 경우에는. 그리고 재수가 아주 없는 경우에는 이 독감과 그 델타 변이가 동시에 걸릴 수도 있습니다. 아, 진짜 재수 없는 케이스입니다. 이거는. 네, 그런 경우라면은 물론 아주 위중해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겠죠. 네. 이제 마지막 정리할 것은 그러면은 이제 두려우니까 둘 다 사실은 독감 바이러스도 백신을 맞을 수 있고, 우리 델타 변이에 대해서도 지금 많이 코로나 백신 맞고 있잖아요. 이 두 가지를 다 맞아도 되느냐? 그죠? 예, 물론 된다는 것이죠. 당연히. 네. 독감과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은 다 맞을 수 있다. 동시에. 물론 약간 같은 날에 맞거나 이런 건 안 좋고 좀 약간 시차를 두고 맞는 것이 당연히 더 안전하겠죠. 네, 이상입니다. 하노이 닥터입니다.